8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은 황화철을 구성하는 철과 황의 질량비를 나타낸 것입니다. 황화철 22g을 구성하는 철과 황의 질량으로 옳은 것은, 자, 그러면 요 반응식을 먼저 써볼게요. 황화철을 구성하는 반응식. 자, 황과 뭐가 합쳐져? 철과 합쳐져서 황화철이 되겠다. 자, 근데 황과 철이 몇 대 몇이다? 쌤이 황과 철을 먼저 썼는데 지금 요거 따라서 철과 황을 이렇게 순서로 쓸게요. 자, 철과 황이 몇 대면? 오케이, 7대 4다. 그러면 황화철은 몇이겠어? 오케이, 11이죠. 요게 철과 황이 합쳐지면 황화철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황화철 몇 그램? 22g을 구성한대. 자, 곱하기 뭐 해줬니? 2 해줬지. 그러면 이때 철은 몇 그램? 14g. 이때 황은 몇 그램? 8g. 자, 이거 더하면 22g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 자, 109번 보겠습니다. 철 10g을 완전히 연소시켜 산화철 14g을 얻었대요. 이때 반응하는 철과 산소의 질량비. 자, 철을 연소시켰어. 연소시킨다. 산소랑 반응을 한다. 이때 산화철을 얻었습니다. 자, 지금 철을 몇 그램? 10g을 완전히 연소시켰다라는 말은 완전히 철을 10g을 다 썼다라는 뜻이지. 이때 산화철 14g. 자, 그러면 이때 산소는 얼마 반응했을까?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14에서 10을 빼면 되죠? 4g. 자, 그러면 철과 산소의 질량비 몇 대 몇이니? 10대 4니까 몇 대면? 5대 2다. 자, 110번. 볼트와 너트 각각 20개를 가지고, 자, 요거 20개. 요거 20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화합물 BN2의 개수를 구하래. 자, 지금 볼트 1개 있을 때 너트는 몇 개 있어? 2개를 가지고 화합물을 만듭니다. BN2를 만들죠. 자, 그러면 볼트를 20개를 만약에 다 쓰고 싶어. 그러면 너트는 몇 개 필요해? 40개가 필요하죠. 1대 2니까. 근데 20개밖에 없으니까 이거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너트를 20개를 다 써야겠지. 그지? 너트를 20개를 다 쓰려면 볼트 몇 개 필요합니까? 10개 필요하죠. 자, 되겠지. 자, 이렇게 일단 1대 2니까 10개, 20개. 근데 지금 화합물의 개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1대 2대 몇인지 한번 보자. 1대 2대 몇이니? 화합물 몇입니까? 지금은 개수비지, 질량비 아니라. 자, 볼트가 하나일 때 너트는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때 화합물은 몇 개 만들어집니까? 한 개가 만들어지죠. 자, 이거 개수비. 자, 그러면 1대 2대 1이죠. 자, 그러면 개수비잖아, 개수비. 그러면 이때 화합물 BN2는 몇 개? 오케이, 10개가 만들어진다. 1대 2대 1이니까 10개.
질량비는 더하는 건데 이건 지금 개수비야. 자, 볼트 한 개의 질량이 6g이고 너트 한 개의 질량이 2g일 때 이 화합물에서 B와 N의 질량비는 이라고 했네. 자, 이제 질량비를 물었어. 자, 지금 BN2니까 개수비는 몇 대 몇? 1대 2죠. 그리고 한 개의 질량이 B는 몇 그램? 6g. 너트 한 개는 2g이래. 이때 화합물 BN2의 질량비라 했어. 질량비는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자, 개수비에서 질량 곱하면 되지. 자, 한 개인데 몇 그램? 6g. 자, N은 두 개인데 몇 그램? 한 개가 2g. 요렇게 해지. 그러면 6대 4. 몇 대면? 3대 2. 정답은 3번. 자, 112번 볼게요. 그림은 암모니아의 분자 모양입니다. 자, 수소 원자 한 개의 질량이 1g, 질소 원자 한 개의 질량이 14g. 쌤이 요거 구하는 거 가르쳐 줬는데, 지금은 이렇게 아마 주어질 겁니다. 자, 14라고 할 때 질소 56g을 모두 반응시켜 암모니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수소의 최소 질량은 했네. 자, 암모니아를 만들기 위해서는 질소와 수소가 필요해요. 그죠? 이때 암모니아가 만들어집니다. 우리 이거 화학 반응식 알지? 지금 암모니아 NH3죠? 그지? 자, 그리고 질소 N2, 수소 H2 이거 기체는 2의 형태다라고 했고요. 이제 개수 맞추자. 질소 두 개인데 여기 하나니까 암모니아 앞에 2 붙이고 이렇게 되면 수소가 6개니까 반응물 수소 6개 맞춰주기 위해서는 여기 앞에 3 이렇게 해지. 자, 오케이. 자, 어쨌든 지금 암모니아를 만들 거야. 지금 NH3를 만들 거야. 그지? NH3 만들 거야. 이건 우리 그냥 연습한 거. 자, NH3를 만들려면 N과 H가 몇 대 몇의 개수비 몇 대 몇입니까? 오케이. 1대 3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질량비는 몇이니? 질량비. 자, 질소 한 개인데 질소 한 개가 몇 그램? 14g. 자, 여기 밑에 쓸게. 자, 수소 3개인데 몇 그램? 1g. 그러면 14대 3입니다. 오케이? 되겠니? 자, 그러면 질소를 56g을 모두 반응을 시키겠대. 자, 질소 56g을 모두 반응시킬 거야. 그러면 수소는 몇 그램 필요하니? 곱하기 뭐였어? 4 했지. 그러면 요도 곱하기 4 해주면 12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요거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든 암모니아는 몇 그램이겠어? 68이겠지. 근데 지금 수소의 최소 질량을 물었으니까 요게 궁금한 거네. 요게 궁금한 거죠. 수소는 몇 그램? 12g. 그래서 정답은 4번. 자, 113번. 볼트와 너트를 모형으로 해서 이런 화학 반응 나타낼 때 지금 볼트는 몇 개야? 한 개고 너트가 세 개네. 이때 화합물은 볼트 하나에 너트 세 개가 합쳐져서 만든 화합물이네. 그죠? 지금 그래서 B와 N의 개수비는 몇 대 몇일까?
1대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질량비도 그냥 한 번에 구해볼게요. 질량비, 질량비. 자, B가 한 개인데 B 한 개의 질량이 몇 그램? 10g이래. B, 그리고 N은 3개인데 너트 한 개의 질량이 2g이래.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러면 10대 6. 얼마? 5대 3. 질량비는 볼트와 너트가 5대 3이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1번 생성된 물질은 새로운 성질을 가진다. 이거 지금 화학 반응이야. 화학 반응은 확 바뀐다 했어, 성질이. 자, 그래서 맞고요. 2번 반응 후에 원자의 개수는 반응 전과 같다. 우리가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안 바뀐다 했고요. 3번 이 반응에서 질량 보존 법칙 성립하고요. 왜냐? 자, 볼트, 자, 지금 반응 전에 1개, 반응 후에 1개, 너트 반응 전에 3개, 반응 후에 3개. 오케이. 자, 이 화합물의 성분 B 대 N의 질량비는 몇 대면? 자, 우리 5대 3이라고 구했어. 자, 4번이 틀렸고, 5번 이 반응은 이렇게 나타낸다. 맞죠? 자, 볼트 하나에 너트 몇 개야? 너트 3개 합쳐져서 BN3. 자, 요거 요렇게 왜 써야 되냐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 화합물은요, 이게 하나의 분자라고 생각하세요. 하나의 분자. 그지? 하나의 분자에 지금 B가 1개, N이 3개야. 그래서 B 원자 1개, N 원자 3개가 모여서 BN3가 됐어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지금 너트 같은 경우에 지금 반응물에서 요거는 다 떨어져 있잖아. 다 떨어져 있으면 요 하나하나 하나가 떨어진 분자라는 소리야. 그지? 그러면 분자, 이 너트 분자의 개수가 몇 개야? 3개지. 그래서 3N 이렇게 쓰는 거야. 만약에 요게 뭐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붙어 있으면 N3겠지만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것은 이게 하나하나의 분자라는 소리입니다. 자, 114번 볼게요. 다음은 볼트와 너트를 이용하여 화합물을 만드는 반응을 식으로 나타낸 거래. 자, 지금 B 대 N이 개수비가 몇 대 몇입니까? 개수비는 1대 2다. 그지? 자, 그럼 1번 볼트 10개랑 너트 30개를 이용해서 최대로 만들 수 있는 화합물의 개수를 구하래. 자, 이때 봐봐. 볼트 몇 개? 10개. 너트를 이때 30개 다 쓸 수 있어? 1대 2인데? 20개밖에 못 쓰지. 자, 그러면 이때 화합물 BN2는 몇 개니? 오케이, 10개지. 자, 왜냐 하면 이게 하나의 볼트 1개, 너트 2개일 때 화합물인 BN2는 몇 개 만들어지니? 1개 만들어지죠. 1대 2대 1이죠. 1개, 2개, 1개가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1대 2대 1이니까 이 화합물은 10개가 만들어진다. 너트는 그러면 몇 개가 남는다? 10개가 남는다. 되겠지? 여기 있네. 화합물을 만든 후 남은 것의 종류 뭐가? 너트가 몇 개? 10개가 남는다. 오케이. 자, 115번 갈게요.
볼트 5개랑 너트 20개를 이용을 해서 어떤 화합물 모형을 만들었더니 너트 5개가 남았대. 그러면 볼트는 5개를 다 썼고 너트는 몇 개를 썼다는 소리야? 15개를 썼다는 소리네. 그러면 볼트와 너트의 개수비가 몇 대 몇입니까? 5대 15니까 몇 대 몇? 오케이, 1대 3이지. 그러면 B 한 개일 때 N이 몇 개야? 3개라는 소리지. BN3. 요 형태를 찾아볼까? 볼트 1개, N 3개. 3번. 오케이. 자, 116번 볼게요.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BN2 화합물을 만듭니다. 화합물을 이루는 B와 N의 질량비를 구하래. 자, 요거 약간 수학일 수 있어. 자, 단 질량은 BN은 7g, B는 4g이래. 되겠지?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어. 자, B가 4g이야, BN이 7g이야. 지금 BN이라는 거는 B와 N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지. 그러면 B가 4g이면 N은 몇 g이겠어? 오케이, 3g이다. 여기서 우리가 N의 질량을 알 수 있고요. 자, 우리 이거 곱하기처럼 봐서 B 곱하기 N이 7g 이렇게 보면 안 돼. 지금 요거는 B와 N이 붙어있는 화합물이에요. 그러니까 B와 N의 질량을 더해야 되는 거지. 그래, 더해서 7g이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거 구해볼게. 자, B 대 N의 개수비가 몇 대 몇입니까? 개수비는 1대 2다. 그리고 이제 질량비 구해볼게. 질량비는 개수비에서 각 원자의 질량을 곱해주면 되죠. 자, B 한 개인데 질량이 몇 그램? 4g. 오케이. 자, N은 두 개인데 질량이 3g. 이렇게 해줘. 그러면 몇 대면? 4대 6이니까 2대 3. 정답은 요거 2대 3입니다. 괜찮지, 요 정도? 응. 자, 117번. 원자 모형 A 25개, B 40개를 이용해서 A, B2를 최대로 만들었대. 그러면 얘는 A 대 B가 개수비가 몇 대면? 일단 1대 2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B 40개의 질량은 20g이고 만들어진 A, B2의 질량은 30g일 때 A와 B의 질량비를 구하라. 이 얘기네. 자, 한번 구해볼게. 자, 원자 모형 A 25개, 25개를 만약에 다 쓰고 싶어. 그러면 B는 몇 개가 있어야 돼? 50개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B 50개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A를 25개 다 못 쓴다는 소리야. 그지? 그러면 B를 40개를 써야겠지. B를 40개 쓰면 A는 몇 개 쓸 수 있습니까? 오케이, 20개를 쓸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를 일단 쓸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A는 그럼 5개가 남겠네. 오케이? 자, 그리고 볼게요. B 40개의 질량이 몇 그램이래? 오케이, B 40개의 질량 다른 색으로 해볼게. B의 40개의 질량 몇 그램? 오케이, 20g이래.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B 40g의 질량을 구했으니까 B 20g의 질량을 구하면 바로 질량비 구할 수 있네. 그죠? 근데 A, B2 전체 질량이 몇 g이래? 오케이, 30g이래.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A 20개는 몇 g? 오케이, 10g이다. 그러면 A와 B의 질량비는 몇 대면? 1대 2겠죠. 정답은 5번. 쉽지? 118번. 볼트와 너트를 이용하여 어떤 화학 반응을 나타낸 것입니다. 볼트, 너트 이용해서 2N, 화합물은 BN2 요거네. 자, 그러면 B 대 N은 개수비는 1대 2, 질량비 한번 구해볼까? 자, 볼트 한 개 질량 5g. 자, 한 개인데 몇 g? 5g. 너트는 몇 개야? 두 개인데 몇 g? 2g. 그러면 몇 대 몇? 5대 4다. 자, 볼트와 너트가 결합하는 질량비가 1대 2다. 질량비 말고 개수비가 1대 2고요. 그리고 질량비는 몇 대 몇? 5대 4다. X, 니은. 이 반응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자, 이렇게 나타내려면 지금 N2 요 형태잖아. 요 형태가 되려면 너트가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돼. 그지? 이 말은 지금 N2가 하나의 분자라는 소리야. 그지? 근데 얘는 지금 어때? 하나의 분자처럼 이렇게 같이 붙어 있어? 아니죠. 이렇게 떨어져 있죠. 이렇게 떨어져 있는 형태는 분자, N이라는 분자가 두 개예요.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니은 틀렸고, 디귿, 반응물과 생성물의 원자의 종류와 개수 우리 절대 안 변한다고 배웠고요. 리을, 질량 보존 법칙은 물변 화변 성립하고 일정 성분비 법칙은 화학 변화에서만 성립하기 때문에 일단 리을, 우리가 요 화학 반응은 화학 변화죠. 그러니까 리을 맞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자, 그 다음 드디어 기체 반응 법칙이네. 자, 그림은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수증기를 생성할 때 각 기체의 부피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119번 위수증기 생성 반응에서 각 기체 사이의 부피가 간단한 정수비를 이루는 것을 설명하는 법칙을 쓰고 부피비를 구하시오. 자, 각 기체 사이의 부피가 간단한 정수비를 이루는데 이거 무슨 법칙? 기체 반응 법칙이고요. 부피비. 자, 이거 우리 일단 여기서는 화학 반응식을 세울 필요가 없이 나와 있잖아. 수소 부피 몇 개야? 두 개. 산소 몇 개야? 하나. 이때 수증기 두 부피. 2대 1대 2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수소기체 100ml를 완전히 다 반응을 시킬 때 반응하는 산소기체의 부피랑 생성되는 수증기의 부피를 구하래. 단, 온도와 압력은 일정하고 반응할 수 있는 산소기체의 양은 충분하다라고 되어 있네. 자, 산소가 지금 무한대로 있대. 그러니까 지금 2대 1대 2인데 수증기가 몇 미리? 오케이, 100ml. 자, 2대 1대 2야. 그러면 산소는 얼마 반응했겠어? 오케이, 50ml. 이때 수증기는 100ml. 이렇게 생겼겠죠. 2대 1대 2니까. 이게 가고요. 이게 납니다.
자, 121번 보겠습니다. 위 모형에서 수소, 질소, 암모니아의 부피비랑 그리고 이 화학 반응 규칙. 자, 요 적혀있네. 자, 수소 몇 부피 3개, 질소 하나, 암모니아 2개. 그래서 몇 대 몇 대면 3대 1대 2고요. 이때 기체 반응 법칙입니다. 자, 위 반응에서 암모니아 기체 100ml를 얻기 위해 필요한 수소, 최소한의 수소 기체와 질소 기체의 부피를 구하래. 자, 지금 수소 대 질소 대 암모니아가 몇 대 몇 대면 3대 1대 2다. 오케이? 자, 이때 암모니아 기체가 몇 미리? 100ml를 얻기 위해 필요한 수소 기체와 질소 기체의 부피비야. 자, 곱하기 뭐 했니? 50이죠. 그러면 얘도 곱하기 50. 얼마? 150ml. 질소도 곱하기 5 하면, 50 하면 얼마? 50ml. 그래서 수소 기체는 150ml, 질소는 50ml. 이렇게 나온다. 10장. 자, 그 다음 123번 볼게요. 우리가 연습했던 거다. 그지? 자, 표는 기체 A와 B가 반응해서 기체 C가 합성될 때 혼합된 두 기체의 부피와 반응 후 남은 기체의 부피래. 자, 구해볼게. 혼합한 기체의 부피 A 30, B 10ml를 넣었어. 지금 부피를 넣었어. 기체고 부피니까 부피비를 구하라는 거네. 자, 반응 후 남은 기체의 부피. 자, A가 10이 남았어. 그러면 A가 30만큼 다 반응을 못했지. 얼마 반응했겠어? 오케이, 20 반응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때 생성된 기체 C의 부피가 20입니다. 그러면 A 대 B 대 C가 몇 대 몇 대 몇일까? 오케이, 20대 10대 20이니까 2대 1대 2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그러면 실험 2, 3에서도 다 2대 1대 2겠지? 자, 혼합한 기체의 부피 40, 20, 지금 딱 2대 1이네. 그러면 남은 기체가 없겠네. 그러면 가는 0, 생성된 기체는 2대 1대 2니까 40ml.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 정답은요? 2번이죠. 자, 2대 1대 2가 의심되면 실험 3에서 한 번 더 해보세요. 자, 124번입니다. 그림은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수증기가 생성될 때 각 기체의 부피 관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지금 수소 두 부피일 때 산소 한 부피가 필요하고요. 수증기가 이때 두 부피가 만들어집니다. 2대 1대 2죠. 이때 수증기 몇 미리? 10mm를 얻고 싶어. 이때 필요한 산소의 최소 부피는 했네. 자, 수증기 10mm 곱하기 뭐? 5. 그러면 산소 얼마 필요해? 곱하기 5에서 5mm가 필요하겠네. 정답은 1번.
125번 표는 수증기가 생성되는 실험에서 반응 전과 후에 기체 부피를 측정한 결과래요. 자, 지금 볼게요. 수증기가 생성돼. 그럼 뭐랑 뭐가 합쳐져? 수소랑 산소가 합쳐져서요. 수증기가 생성이 되죠. H2O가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이거 개수 맞춰보자. 자, O가 두 개인데 여기 하나니까 앞에 2 붙이고 지금 수소가 4개 됐으니까 이 앞에 2가 붙이면 4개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부피를 알 수 있지만 여기서 구하지 않고 우리는 표에서 찾아볼게요. 자, 1번. 실험 1번. 반응 전 기체 부피. 수소랑 산소가 15.4, 15.4 했는데 반응 후의 기체는 수소가 0이고 산소가 7.7이 남았습니다. 그죠? 그 말은 산소가 7.7이 남았으니까 7.7밖에 반응을 못했다는 뜻이지. 그리고 생성된 수증기는 15.4입니다. 그러면 수소랑 산소가 몇 대 몇? 오케이, 2대 1의 부피비로 반응을 했고요. 이때 만들어진 수증기는 몇입니까? 2대 1대 얘랑 똑같으니까 2죠. 오케이. 자, 밑에도 봐봐. 지금 20, 40 이렇게 나왔는데 수소 안 남았고 산소가 30 남았어. 그지? 그럼 산소가 10만큼 반응했다는 뜻이지. 그럼 20대 10이니까 2대 1이고요. 이때 생성된 수증기가 20이니까 2대 1대 2네. 그죠? 자, 위 실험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기체 반응 법칙이 성립함을 알 수 있다. 오케이, 지금 실험 1과 2에서 수소와 산소가 일정한 부피비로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맞고. 2번 반응하는 수소기체와 산소기체 부피비는 2대 1이다. 맞고요. 산소기체 한 분자와 반응하는 수소기체 한 분자, 반응하는 수소기체는 한 분자이다. 자, 산소가 한 분자일 때 수소기체는 몇 분자야? 두 분자죠. 자, 수소기체 18mm가 모두 반응하려면 산소기체가 9mm 필요하다. 자, 수소기체 18mm면 2대 1이니까 몇 mm? 9mm 맞고요. 자, 요거는 분자기 때문에 분자 수비니까 분자 수비는 계수비랑 같아요. 그리고 이 계수비는 또 부피비랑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겁니다. 자, 5번. 산소기체 20mm가 충분한 양의 수소기체와 모두 반응하면 수증기 40mm가 생성된다라고 했어. 자, 우리 2대 1대 2야. 여기서 1이 지금 20mm네. 그러면 충분한 양의 산소기체니까 수소기체는 40mm 반응했겠지. 자, 2대 1대 2니까 수증기 몇 mm? 40mm. 그러니까 5번 맞는 말. 자, 정답은 뭡니까? 3번. 수소기체 두 분자. 자, 126번. 그림은 수소기체와 산소기체가 반응하여 수증기가 생성될 때 각 기체의 부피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수소 2, 산소 1, 수증기 2, 2대 1대 2다. 자, 수소기체 10mm와 산소기체 20mm를 밀폐된 용기에 넣고 전기 불꽃을 가해 수증기를 만들 때 반응하지 않고 남은 기체는 무엇이며 만들어진 수증기의 양은 몇 mm인가 이렇게 물었네. 자, 수소기체 10을 넣었어.
자, 그러면 이때 산소기체는 20이 다 반응할 수 있을까? 못하겠죠? 산소는 몇 미리밖에 반응 못해? 5mm밖에 반응을 못해. 그치? 2대 1이니까. 만약에 산소를 20 다 반응시키고 싶으면 수소가 40이나 필요한데 수소 40 없죠? 오케이. 그리고 이때 수증기는 얼마가 생길까? 2대 1대 2니까 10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만들어진 수증기는 일단 10mm고요. 그리고 이때 반응하지 않고 남은 기체는 뭐겠어? 산소가 몇 미리가 남아? 15mm가 남겠죠. 그래서 산소가 남고요. 수증기는 몇 미리? 10mm가 생긴다. 정답은 2번. 127번. 자, 그림은 수소기체와 염소기체가 반응하여 염화수소기체가 생성될 때의 부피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 자, 지금 염화수소가 생길 때 지금 부피비가 1대 1대 몇이에요? 2죠. 오케이? 자, 이때 수소분자 3N과 염소분자 몇 N? 3N이 완전히 반응할 때 생성되는 염화수소의 분자 1대 1대 2야. 그러면 염화수소는 6N이겠지. 1대 1대 2니까 3, 2, 6. 정답은 6N. 자, 화학 반응의 규칙 2까지 끝났고요. 자, 문제 쉽죠? 우리 중간고사도 요 정도 수준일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시험 공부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